올리브 오일 산업에 위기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올 여름 남부 유럽을 휩쓴 찌는 듯한 온도는 생명을 앗아가고 파괴적인 산불에 땅을 준비시키고 있을 뿐만 아니라 올리브 오일 산업 전문가들이 치솟는 가격과 잠재적인 부족을 경고하고 있는 가운데 올리브 나무에게 매우 나쁜 소식입니다. 시장 조사 그룹 민텍 (Mintec)의 오일과 유지종자를 맡고 있는 카일 홀랜드(Kyle Holland)는 너무 더울 때 올리브 나무는 수분을 아끼거나 나무의 건강을 희생시키기 위해 열매를 떨어뜨린다고 말했습니다. 개화기인 봄에는 특히 매우 높은 온도가 위험합니다. 유럽의 기록적인 가장 더운 여름에 이어 작년에도 좋지 않은 올리브 수확이 뒤따르기 때문에 상황은 더욱 우려됩니다. 세계 최대 올리브 오일 생산국인 스페인의 경우 오 년 평균 약 백삼십만 톤에 비해 생산량이 약 육십이만 톤으로 급감했다고 홀랜드는 말했습니다. "이전 수확에서 그렇게 부족해진 후에 업계에 마지막으로 필요한 것은 또 다른 흉작입니다." 세계 최대 올리브 오일 브랜드 중 하나인 필리포 베리오 영국의 최고 경영자 월터 잔레(Walter Zanre)가 말했습니다. 하지만 징후는 그런 방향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올 여름 더위가 지중해 지역을 뒤덮으면서 과학자들은 기후 변화가 없었더라면 더위 지옥을 가져왔다고 말합니다. 이는 이탈리아와 그리스와 같은 다른 올리브 오일 생산국뿐만 아니라 사월부터 기온이 섭씨 사십 도 화씨 백사 도로 상승한 이래 구불구불한 폭염을 겪고 있는 스페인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피해의 전체 규모는 시월과 십일월 수확 시기 이후에나 알 수 있지만 유럽의 올리브 오일 생산량은 오 년 평균에 비해 칠십만 톤 삼십 퍼센트 이상 감소 감소할 수 있다고 홀랜드는 말했습니다. 잔레는 올리브 오일의 대량 가격이 작년 같은 시기에 비해 두 배나 올랐으며 모든 징후는 다음 수확의 부족을 가리킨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수평선에 어떤 휴식도 없는 것 같다며 산업이 위기에 처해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국제올리브위원회는 이 상황을 위기라고 부르는 것에 그쳤지만 대변인은 우리는 기후 변화의 결과로 복잡한 상황에 직면해 있습니다고 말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올리브 오일 생산량은 이천이십이 년 시월에서 이천이십삼 년 구월 사이에 이십 퍼센트 감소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대변인은 씨엔엔에 말했습니다. 이것이 소비자들에게 얼마나 영향을 미칠지는 불분명합니다. 가격이 상승함에 따라 큰 질문은 소비자들이 계속해서 이러한 가격으로 올리브 오일을 구입하는가 아니면 우리가 다른 오일로 전환하는 것을 볼 수 있는가가 될 것입니다. 홀랜드는 말했습니다. 물론 극심한 열이 음식에 미치는 문제는 훨씬 더 광범위합니다. 그것은 올리브 오일뿐만 아니라 많은 작물에 대한 우려가 중대한 단계에 이르고 있습니다. 홀랜드는 말했습니다.
극단적인 열은 주로 물 스트레스를 유발하기 때문에 작물이 가장 취약한 기후 영향이라고 다트머스 대학의 기후 연구원 코리 레스크는 말했습니다. 작물들은 목마른 대기와 건조한 토양 사이에 갇혀 있습니다. 올 여름 더위, 가뭄, 홍수로 타격을 입은 이탈리아에서 과일 작물은 특히 큰 타격을 입었다고 이탈리아 농민협회의 경제 관리자 로렌조 바자나가 말했습니다. 체리 수확량은 약 육십 퍼센트 감소했고 복숭아와 과즙은 약 삼십 퍼센트, 살구는 이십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추정된다고 바자나는 씨엔엔에 말했습니다. 토마토도 우박으로 피해를 입고 태양에 그을리는 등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바자나는 기후 변화가 전 세계와 마찬가지로 이탈리아의 농업에 지장을 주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피해를 제한하기 위한 조치가 취해지고 있지만 오렌지 크기만큼의 토네이도나 우박이 오면 모든 것이 어려워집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인도에서는 지난달 뜨거운 폭염과 폭우 이후 토마토 가격이 사백 퍼센트 이상 급등했습니다. 전국의 일부 맥도날드 레스토랑은 칠월에 일시적으로 토마토를 메뉴에서 제외했고 버거킹은 팔월에 품질과 공급 문제를 이유로 그 길을 이었습니다. 미국에서는 남부와 서부의 농작물이 특히 영향을 받는 것으로 보인다고 일리노이 대학 어바나 샴페인 농업대학의 니콜라스 폴슨 교수가 말했습니다. 열은 매우 건조한 조건과 결합되어 밀, 목화, 옥수수, 대두를 포함한 그 지역의 주요 작물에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그는 씨엔엔에 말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인간에 의한 기후 위기가 극한 날씨의 빈도와 심각성을 증가시키기 때문에 식량 생산을 위해 더 악화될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이것은 효과적으로 농부들이 직면한 위험 프로필을 바꾸고 있습니다. 폴슨은 씨엔엔에 말했습니다. 다트머스 대학의 레스크는 점점 더 더워지는 여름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세계 식량 시스템이 상대적으로 회복력이 있음을 증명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극한 날씨는 기후 모델이 시사하는 것보다 더 빠르게 가속화되고 있으며 이는 기후 위험이 아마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예측한 것보다 더 크고 빠르게 발생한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우리는 게임을 변화시키는 위험의 벼랑 끝에 서 있습니다. 레스크는 그리고 이것들이 세계 식량 시스템을 확실히 오십 년 안에, 그러나 아마도 이 속도로 오 년에서 십 년 안에라도 가장자리로 밀어내지 않을 것이라는 것은 분명하지 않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상으로 클릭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합니다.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